안녕하세요. Ansys Korea의 강태신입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릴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는 Q3D Extractor입니다. ANSYS Q3D Extractor는 3D 구조에 대해 RLGC를 계산하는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로서 전자계 이론의 원천 방정식인 Maxwell equation을 푸는 전자장 해석 tool입니다. 전자기기의 RLGC 분석 및 터치스크린 설계에 전세계 표준으로 사용되어 온 tool로서 20년 이상 검증, 사용되어 온 솔루션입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첫 번째, 3D 모델링 기능입니다. PROE나 CATIA, SolidWorks 및 STEP file을 포함한 3D CAD tool의 도면을 직접 import 가능하며 또한 ACIS 3D modeler가 내장되어 있어서 직접 드로잉 및 수정이 가능합니다. 아울러 A-Link 기능을 이용해서 PCB를 3D 변환단 형태로 직접 import 가능하기 때문에 손쉽게 PCB 모델링을 할 수 있습니다. 해석 결과는 도체 net에 대해 DC 및 AC RLGC 값을 구해냄으로써 이에 대한 SPICE 등가 회로도 뽑아내고 field plot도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최적화나 자동화에 대한 기능도 함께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은 소프트웨어입니다. Q3D 시뮬레이션의 키포인트는 일단 첫 번째로 full 3D 모델링을 제공하며, 두 번째로 BEM과 FEM을 이용한 Maxwell equation solver를 사용하기 때문에 매우 정확한 결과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자동 mesh 기법을 사용해서 초보자가 사용하던 전문가가 사용하던 거의 동일한 mesh quality를 가지고 정확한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아울러 분산 처리를 통해 multiprocessing 및 PC 분산 처리로 더욱 빠른 해석 속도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Q3D의 계산 과정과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임의의 형상의 유전체와 도체들이 3차원적으로 존재할 때 자동으로 최적의 mesh를 생성해내고 Q3D가 자랑하는 BEM, FEM mesh를 이용하여 Maxwell equation으로 도체 net 간의 RLGC와 같은 기생 성분을 추출하게 됩니다. 계산 결과는 Mutual Capacitance, Self Capacitance, Resistance, Inductance, Mutual Inductance, Conductance 등이며 이를 이용해서 외부 서킷에서 활용 가능하도록 SPICE RLGC 등가회로 모델로도 추출해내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adaptive mesh에 대한 간략한 설명입니다. 어떠한 도체든 어떠한 객체든 3D modeler 창 안에 모델링이 되어 있다면 거기에 대해 initial mesh를 하고 또한 adaptive mesh 과정을 통해서 전기장 밀도가 높은 곳에 자동적으로 mesh를 추가 분할하여 해석의 최적의 mesh를 생성해내는 그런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Q3D 어플리케이션으로는 최근 많이 활용되고 있는 터치스크린 기술이 있으며 DDR, 플래시 등등의 패키지 해석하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또한 대전력을 소모하는 IGBT 같은 해석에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PCB나 커넥터, 케이블, 패키지 등의 RLGC 기생성분 해석 및 등가회로 추출을 주로 해오던 소프트웨어였고 최근에는 터치스크린 패널의 설계에 많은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자동차용 케이블, 자동 모델링과 같은 tool이나 power converter 해석, IGBT 등가 분석 등을 통해서 열 해석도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뒷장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Q3D는 패키지 해석에 주로 이용이 되어 왔는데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에서 RLGC 매트릭스 형태로 parasitic을 계산해내고 이 parasitic을 다시 한번 IBIS나 HSPICE, Spectre, PSpice 형태의 서킷 등가회로 모델로 추출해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터치스크린 패널에서는 mutual capacitance 계산을 통해 터치 유무에 대한 결과를 미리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Multiphysics에도 이용할 수 있는데 IGBT와 같이 대전력을 소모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에서 정확한 loss 해석을 통해서 열 해석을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고 또한 이 열 해석 데이터를 mechanical 해석으로 넘겨 deformation이라든지 스트레스 해석 등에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울러 자동화 tool도 몇 가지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2D extractor에서 활용할 수 있는 Transmission Line Toolkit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trace thickness나 trace width 등을 통해 특정 임피던스를 계산해낼 수 있으며 디자인 가이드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BGA 패키지 전용 해석을 할 수 있는 TPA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BGA 패키지에 대해서는 3D 모델링을 통하지 않고도 빠른 시간 안에 결과를 뽑아낼 수 있는 자동화 기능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Q3D extractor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